경험치통을 보니까 이백팔십 레벨 구십구 점 일 퍼센트였다. 육 차 스킬 쓰면서 레벨업하는 스샷을 찍고 싶어서 사냥을 하기로 결심했다. 그런데 요즘 사냥을 안 했어서 시간당 경험치 얼마나 오르는지 까먹음. 삼십 분 사냥하면 업할 줄 알았는데 세 배 쿠폰 쓰고 삼십 분 동안 영 점 육팔 퍼센트 오름. 그거 보니까 사냥하기 싫어짐. 인벤토리에 있던 이엑스피 쿠폰 팔백팔십팔 개 쓰면 레벨업 된다. 그래서 팔백팔십칠 개만 쓰고 사냥터에서 오리진 박음. 근데 녹화 누르고 바로 오리진 갈겨서 앞부분 녹화가 안됨. 부랴부랴 녹화 폴더를 뒤져보니까 이백팔십 찍을 때 녹화해둔 게 있었음.
신성한
그래서 그냥 앞부분에 붙임.
신 당신을 심판하실 겁니다.
녹화는 망했지만 스샷은 건졌다.